여기 있습니다.
아,
먹기 좋게 섞어줄게. 아! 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H!
아이 하이.
오늘 우리가 할 먹방은
주사위 음료수 먹방.
이렇게 주사위판을 만들었어.
뭐가 엄청 많지?
정 세 번 던져서 나오는 음료수를 이 컵에다가 여기에 부어서 이렇게 모아서 섞어 먹어보는 그런 먹방이야.
근데 보니까 괜찮은 것들도 있거든? 근데 이거랑 식초랑 아침 햇살이랑
난 우유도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. 우유는 먹기 싫어요.
나도유. 그러면 주사위를 굴려서 한번 시작해볼까?
그래 볼까?
주사위 음료수 먹방할 따람!
쩌요!
구독!
가위바위보!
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아이! 내가 빨간 말 할게.
나는 녹색말.
자, 던진다. 와!
짜자잔. 구 나왔어, 구!
자, 일단 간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짜!
아!
아무것도 안 넣는 거다, 배츠.
우와, 너 처음부터 엄청 운 좋네.
자, 이제 굴려볼게, 두 번째.
짜자잔.
칠, 칠.
칠, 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. 이게 뭔데?
<laughs> 식초간장 두 개 다 들어있는 거야, 여기.
이거 앞에 패스 걸리더니 뒤에 똥을 밟았네. 식초랑 간장은 한 스푼씩 넣기로 했거든.
요 숟가락으로 한 스푼씩.
아, 근데 형아, 이거 솔직히 한 스푼도 좀 많지 않나?
몰라요. 아직 안 먹어봤어. <laughs>
아, 많다!
아! 냄새!
아, 간장은 이거, 아, 미치겠네, 이거 진짜. 아, 제발 이거 콜라 나와야 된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육 나와야 된다. 육, 육, 육. 자!
짜자잔.
칠!
칠 나왔어, 칠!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와.
시우가 싫어하는 아침 햇살. 야, 너 아주 첫 판부터 난리 났네. 됐어요. 여기 있습니다.
아!
먹기 좋게 섞어줄게. 아! 냄새! 냄새! 아!
이거 우리 형아가 한번 해보자 그랬거든. 이걸 왜 하자?
아! 야, 너도 좋다고 그랬잖아.
아! 코가 아프다!
넌 큰일 났어, 이제.
죽진 않겠지?
안 죽지?
엉뚱이들아, 오늘이 내가 만약에 마지막이면 나를 꼭 기억해줘라. 알겠지?
그동안 시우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내, 냄새 한번 맡아볼래?
삐. 아! 언제 먹어, 그래서?
남의 일이라고 되게 쉽게 얘기하네.
아, 너무 시간을 오래 끄시니까 그렇죠.
좋아요. 자, 오늘 어때? 재밌었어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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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라.
잘못했어.
승질나게 하지 말고.
잘못했어.
아,
지금은 나 해볼게.
오다 오.
오, 오 나왔어, 오.
다섯 칸 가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침 햇살 나쁘진 않아.
이제 거기에 간장이랑 식초가 들어오면 나빠진다.
자, 다음 두 번째.
잠깐만. 사, 오, 육.
시끄러.
제발 육 나와라. 제발 육.
안 된다.
짜자잔.
자, 구! 구 나왔어. 구 가볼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우유다, 우유.
우유. 이렇게 다 하얀색만 나오네.
아, 이렇게 하얀색 나오다가 식초 간장 나오면 너무 좋겠다. 이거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.
마지막 세 번째. 제발.
짜자잔.
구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? 또 아침 햇살! 아침 햇살 두 개, 우유 하나.
바로
과연 맛은 어떨지? 아, 떨린다.
열받게 하지 말고 빨리 먹어라. 속이 안 좋다.
너무 맛있다, 진짜. 우유랑 아침 햇살 꼭 섞어서 먹어보세요. 아주 고소하고 아침 햇살이 더 달아졌어. 우유를 넣으니까 왜 이러지? 난 모르겠네. 엄청 맛있다. 어? 다시 시우 차례.
아, 제발. 구!
구 나왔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우유.
아까는 아침 햇살 식초 간장, 지금은 우유 식초 간장.
조용히 해라. 자, 한 자. 자! 십! 자, 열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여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뭔가 조합이 이상하다, 나는 계속.
삐리삐리 신선한 조합이다. 삐리삐리. 야, 색깔은 이쁘겠다. 과연 색깔은?
아, 아, 또 보기만 해도 속이 안 좋아진다.
와우. 마지막 세 번째.
짜자잔. 구!
자, 구 나왔다, 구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아이쿠.
다음에 두 배.
이거는 내가 다음에 던져서 주사위가 나온 저 칸에 그걸 두 배로 넣는 거다.
안 좋은 거 걸리면 거의 사망이다. 응?
그러면 일단은 이게 우유랑
아니지, 다음에 두 배니까 이거는 한 번 더 굴려서 다음 거를 두 배 넣는다, 그 얘기지.
알았다. 간다.
자, 최후의 주사위 시우의 선택은
쫙! 와, 십이다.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! 사이다다. 한 잔.
두 잔.
이거 양이 너무 많은 거 아이가?
우와, 엄청 신기한 거 발견. 튀겨졌어.
이렇게 돼버렸다. 이 진짜 이상해졌거든. 이거 좀 섞으면 안 되나? 아, 잠깐만, 이게 뭐가 더 이상해? 아, 하지 마라. 그만 섞어라. 그만 섞어라. 그만!
에...
아, 나 이거 진짜 먹기 싫은데, 형아.
그래도 먹어야지 어떡해.
맛은 있나 본데? 맛이 없나 본데?
어, 속 안 좋다.
속 안 좋은 사이다.
구독!
내 차례! 자, 굴려볼게.
짜자잔.
칠 나왔어, 칠.
제발 간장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! 환타! 간장을 비껴갔다. 응?
오늘 왜 나만 이상한 게 계속 걸리지?
몰라요. 나. 자, 그러면 두 번째. 육 나왔어. 이거 가볼게.
유! 제발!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! 아무것도 없어!
아, 맞다, 형아.
아니, 여섯, 둘, 다.
우리 아까 그 얘기했다. 출발 걸리면 여기 있는 거 다 넣기.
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.
진짜 짜증난다.
자, 그러면 세 번째 한번 해. 볼까? 마지막! 아! 사 나왔어, 사! 가볼게.
아,
하나, 둘, 셋, 넷! 콜라다! 콜라, 콜라.
난 두 개 다 이상한 걸 먹고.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뭐 관찰한 콜라지 뭐.
아, 색깔이 이상하네.
뭔데 그 몸동작은.
기쁨의 동작.
빨리 먹어라!
알았다.
뭐 이상하진 않잖아.
이상하진 않은데 섞어 먹지도 마.
근데 형아, 솔직히 얘기하면 사이다에 레모네이드에 저 모구모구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.
한 번씩 먹어볼래?
최애 조합으로 한 번씩 먹어보자.
그러면 나는 밀키스랑 사이다랑 꼬꼬몽!
어. 한 잔씩 만들어보자.
좋아요. 자, 그러면은 내 거부터 만들어 먹을게. 사이다, 밀키스, 꼬꼬몽.
오, 소리 되게 좋다.
짜잔, 다 만들었어.
색깔도 괜찮은 것 같다.
융성이의 최애 섞어먹어 음료수는 과연 맛이 어떨 것인가?
똥맛 나버려라.
이런 음료수 팔면 사 먹을 수 있어.
그럼 다음엔 내 거 만들어볼게. 레모네이드 모구모구. 이거 알갱이도 있다.
아, 그래.
사이다. 음. 이거 봐라. 모구모구 에이드다. 오? 이거 진짜 맛있다.
와우.
와, 나도 이렇게 팔면 사 먹을 생각 있다.
세 번 중에 그나마 한 번은 괜찮은 걸 먹은 시우였습니다.
오늘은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다. 처음부터 똥을 먹었지.
자, 오늘은 이렇게 주사위를 굴려서 걸린 음료수들을 섞어서 먹어봤는데 어떻게 재밌었어?
이거 친구들이랑 한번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.
혹시 음료수 말고 뭐를 주사위 굴려서 섞어 먹으면 재미있을지 생각이 나는 친구들은 댓글로 적어줘.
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바보엉아 보러 따라!
쩌로!